문제 오 번 풀어보겠습니다. 반지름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반원에 내접하는 등변 사다리꼴이 가질 수 있는 최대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반지름이 이인 반원 그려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내접하는 등변 사다리꼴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. 여기서, 여기서 우리가 어, 요 점, 어, x, y 요 점을 결정함으로써 이 등변 사다리꼴이 어, 결정이 되게 되겠죠. 그래서 어, 넓이는 요 색칠해진 회색 부분이 되고요. 그래서 넓이식은 어, 사다리꼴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어, 윗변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. 예, 지금 윗변의 길이가 이 부분이죠. 네, 윗변의 길이는 이 엑스, 그 다음에 아랫변의 길이는 사가 되죠. 아, 그래서 윗변의 길이 이 엑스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 사. 그 다음에 높이, 높이는 함수값, 함수값 y는 사 마이너스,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죠. 예. 그래서 넓이식을 구했고요. 아, 정리하면은 x 플러스 이 곱하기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식을 얻게 됩니다. 이 넓이가 최대가 되는 x를 구해야 되니까 미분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s prime x를 구하면 곱의 미분을 이용해서 미분을 해봅니다. 이 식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게 되는데, 여기서 어, 이, 이 도함수가 영이 되는 x를 찾아야 되죠. 그래서 어, x 플러스 이 이 부분하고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x가 마이너스 이와 일 이렇게 두 개의 값을 얻게 되는데, 아, 우리 문제에서는 x의 범위가 양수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, x가 일 이 부분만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됩니다. 그래서 x가 일일 때 최대값을 갖게 됨을 알 수가 있고, 그때의 최대값은 에스 일 구해보면 삼 루트 삼이라는 값을 얻게 된다.